아, 잠깐만요. 안녕하세요. 강강입니다. 잠깐 문제가 생겼네요. 안녕하세요. 강강입니다. 오늘 할 것은 발디형 뭐라고 해야지? 받은 거 다시 돌려주기. 발디 형님이고요. 이 형은 구독 좀 하고요. 발디TV라고 있는데 만약에 안 나오시면 발디라고 있을 겁니다. 발디 형 이 영상 댓글 달겠죠? 달 겁니다. 일단 이 발디 형님에게 너무 감사하고 저를 넣어줬습니다. 저를 넣어줬다는 이유로 감사했습니다. 할 말이 없는데 나 왜 구독 안 돼 있지? 아, 이거 부캐구나. 부캐는 구독 안 돼 있지. 일단 우리 발디 형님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요. 100만 명 될 때까지 발디 형님을 응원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이상 강강이었습니다. 아, 편집해야 돼.